안녕하세요 형님들, 에이게임티비입니다. 현재 육십오 레벨 도적으로 네, 게임 플레이 중입니다. 뭐 장비 세팅은 뭐 보여드릴 만한 게 좀 없습니다. 왜냐면 펫도 지금 후지고, 그리고 더군다나 <laughs> 장착하고 있는 엠블럼 또한 좋지 않아 가지고요. 현재 그냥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아 참, 이거 오늘 한번 좀 섞어 보려고, 룬 섞어 보려고 하고 있고요. 아, 룬 기대는 안 하고 있습니다. 이게 형님들도 룬 엄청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룬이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승급을 돌려도 십 퍼센트고 실패했을 때 또 한 번 더 하잖아요. 그것도 결국은 하더라도 예 <laughs> 아시겠지만은 네, 어쩔 수 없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뭐 똑같으니까요. 자, 이것도 넣고 연금술 이거 넣어봤자 십 퍼센트 실패하고 그 다음에 더 잘 되냐? 결국 또 십 퍼센트입니다. 예, 결국 십 퍼센트다 보니까 이게 어 뭐야 됐네? 그렇게 안 되더니 어떻게 십 퍼센트가 돼버렸대. 아이. 예, 이거 연금술, 아, 저거 괜히 썼다. 쓰지 말걸. 등급 높은 손으로 네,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괜히 내리고 있었네요. 잘 활용하시면은 네, 쉽게 하실 수 있죠. 아, 예, 저거 안 쓰고 네, 승급 십 퍼센트라 진짜 안 뜨죠. 알고 있습니다. 그냥 오늘 안 뜬다는 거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하나가 떠버렸네요. 형님들도 엄청 많이 하셨을 거예요. 근데 이 십 퍼센트가 진짜 말이 안 됩니다. 정말 안 떠요, 안 떠, 십 퍼센트. 네, 오늘 정말 제가 운이 좋아서 뜬 겁니다. 하필 뜨네요. 야, 이거 정말 형님들한테 보여주려고 제가 이거 리스트 쫙 만들어 갖고 해봤는데 <laughs> 다 안 떠요, 안 떠. 그런데 오늘 이렇게 운이 좋게 떠가지고 뭐, 뭐가 떴어? 탄력? 음, 탄력 뭐 필요도 없는 거 떴네요. 네, 대검전사께 떴습니다. 물론 대검전사 하신 형님들한테는 필요한 거고요. 스킬 같은 경우도 처음에는 그냥 형님들도 그렇지만 무작정 그냥 즐기시잖아요. 이만 사천이고 전투 스킬도 보면은 이런 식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스로잉 붐을나 가고 싶은 걸 이제 삼십을 만드는 게 중요하죠. 이러고 도적을 보면은 형님들 공략들 보면 너무 머리 아픕니다. 저도 역시 와, 내가 이렇게까지 하려고 하는 건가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사실 대장간 가셔가지고 여기 장비에 있는 거 있잖아요. 장비에 있는 것들을 그냥 조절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 있는 거. 여기 보시면 스킬 강화를 해가지고 이걸 계속 변화를 시켜가지고 있잖아요. 요게 일 번, 삼 번, 이 번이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뭐 일 번, 사 번, 오 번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형님들 바꿔주셔야 돼요. 요거를 바꿔주시면은 확실히 달라집니다. 저, 저도 지금 삼십을 못 만들었는데 잘 하시는 형님들은 다 저거 스킬, 자기가 원하는 스킬 있죠. 도적 같은 경우, 스로잉 붐 같은 경우 삼십으로 만드십니다. 근데 이게 막 정보를 찾아보려고, 그러니까 얘기 들어서 금방 이해하시는 분들이 계시겠지만은 제가 요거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왜냐하면은 이게 인터넷 찾아도 잘 안 나옵니다. 그냥 그렇게 해라고 얘기하시는데요. 이제 그런 것들은 다 아시는 형님들이고요. 모르시는 형님들도 사실 진짜 있어요. 제가 이제 이런 거 하면서 많이 느꼈는데 저도 궁금해서 찾아보면은 너무 형님들이 얘기하는 게 난이도가 사실 높습니다. 제, 제가 이해가 좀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블로그 같은 거 찾아봐도 가서 바꾸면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사실 그렇게 해가지고는 이 마비노기가 간단하게 즐기기에는 한없이 간단하고요. 조금만 심도 있게 들어가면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덤바튼이나 뭐 어디든 내 대장간으로 일단 날아가셔가지고요. 날아가서 하나씩 하나씩 하시면 됩니다. 어, 뭐 수락, 일단 수락은 하고 나중에 하면 되니까요. 자, 여기 가가지고 여기서 내가 원하는 거 있죠. Throwing Boom을 여기서 맞추면 됩니다. 여기서 개조 있죠. 개조를 이렇게 눌러줍니다. 개조를 누른 다음에 여기 있는 장비들 있죠. 제가 착용하고 있는 장비. 자, 착용, 여기서도 이렇게 돼 있네. 착용 레벨 높은 손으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착용된 아이템이 있죠. 자, 요거 보면은 자, Throwing Boom, Screw Dagger, 기습 요렇게 들어가 있죠. 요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사실 도적 같은 경우 은신이라든지 이 블리츠 러쉬가 사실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저는 Throwing Boom으로 다 맞추려고 지금 한 거거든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Throwing Boom이 아니잖아요. 요걸 개조하면 됩니다. 요렇게. 아, 나는 이걸 몰라가지고 있잖아요. 뭐 요렇게 해도 되겠네요. Throwing Boom이 올라갔으니까. 그 다음에 요것도 보면은 예, 블리츠 러쉬가 돼 있죠. 요것도 개조해가지고 아, 계속 한없이 돌리는 거더라고요. 근데 지금 보면은 Throwing Boom은 됐는데 은신이랑 이게 걸렸으니까 내가 원하는 거 나올 때까지 계속 개조하면 되더라고요. 어, 이게 생각보다 이게 잘 안 돼 있어가지고 제가 혹시나 제 영상을 보시는 처음 보시는 형님들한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싶어가지고 영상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것도 개조. 예, 내가 원하는 거, 아, 이게 원하는 게 안 나왔네요. 자, 이런 식으로. 그렇게, 이렇게 맞추면 삼십 최대 맞출 수 있습니다. 자, 은신 나왔고요. 예, 일단 은신은 블리츠 러쉬만 아니면은 됩니다. Throwing Boom이 들어가고, 네, 이런 식으로 해서 골드가 생각보다 많이 들어갑니다, 형님들. 이게 마비노기 모바일 하다 보면은 골드가 많이 필요해요. 어, 잠깐, 또 안 나오네. 자, 나오도록 한번 계속 돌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제가 이제 초보자 입장에서 생각해 봤을 때, 처음 했을 때, 지금 막 데미지가 어떻고 스킬은 이게 좋고 저게 좋고, 아, 너무 머리 아프더라고요. 룬도 뭐 이게 끼웠다 저거 끼웠다, 성능은 이게 좋고 저, 그냥 <laughs> 제가 좀 단순해서 그렇습니다. 저 같은 형님들도 있을 거라 생각해서 영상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요. 그런 형님들을 위해서 제가 지금 하는 겁니다. 그냥 도적은 그냥 이렇게 맞추면 된다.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것도 안 돼 있네요. 요것도 개조해가지고 Throwing Boom으로 네, 맞추겠습니다. 네, Throwing Boom 원하는 걸로 됐고요. 어, 근데 뭐가 이상하네? 근데 이십팔밖에 안 나오네?
어, 됐다. 삼십 맞췄다. 네, 이렇게 해서 throwing bomb이 삼십 개가 됐습니다. 일단 뭐 기습이랑 poison trap도 많이 올랐고, 이렇게 되면은 사실 공격이 굉장히 강해진다라고 좀 사냥할 때 조금 많이 편리해집니다, 형님들. 전투 스킬을 보시면 이렇게 강타, 방해 이렇게 적혀 있죠. 그러면은 강타 방해가 좋은 겁니다. 이게 강타 방해로 맞춰야 되는 거예요. 여기에 여기 보시면은 여기 강타 이동이라고 돼 있고요. 연타 방해 소환이라고 있죠. 일단 얘가 좋은 거는 강타 방해를 제가 지금 해놨기 때문에 그게 나와야 돼요. 그러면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은 이쪽에 무기의 아래쪽에 보면은 스타 프리즘이 있습니다. 투박한 건 아직 하지 마시고요. 스타 프리즘을 통해 가지고 스타 프리즘을 이렇게 능력을 바꿔줘야 됩니다. 예, 슬롯에서 빼서 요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스타 프리즘 있죠. 스타 프리즘을 누른 다음에 스킬 세공 있습니다. 요 스킬 세공 보이시죠? 요 스킬 세공을 눌러가지고 아까 전에 얘기했던 그 옵션이 붙을 수 있도록 마법 효과를 변경하는 겁니다. 저는 지금 잘 나왔어요. 강타, 이동, 강타. 네, 다 나왔기 때문에 요걸 쓰고 있는 겁니다. 투박한 스타 프리즘은 아직 하시거나 그 위에 스타 프리즘은 안 되고 별 완성이 된 요 바-, 완성된 애를 하시면 됩니다. 꼭 완성된 애로 하세요. 스타 프리즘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스타 프리즘을 제가 만들려면 이제 이 보석들이 많이 필요하잖아요. 보석, 흑요석, 투박한 다이아몬드 계속 up해가지고 요 보석들을 up 시킨 다음에 잘하시는 형님들은 벌써 스타 프리즘 다 만들어가지고 옵션까지 다 바꾸셨더라고요. 형님들도 그거 꼭 기억하셔가지고 요거 옵션 맞추면은 엄청 세진다는 거, 네, 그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하지만은 이게 블로그나 이런 거 전부 찾아봐가지고 글 보면서 또 영상도 막 제가 막 돌, 저 말고도 잘하시는 분 엄청 많잖아요. 그 돌려보면서 찾아보는데 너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답답해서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좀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그리고 여기, 어, 아리스한테 강철괴 전달. 어, 저는 항상 아이템을 너무 많이 보유하고 있다 보니까 그냥 퀘스트 같은 경우는 쉽게 깨지더라고요. 저는 이제 생산도 많이 하고 있거든요. 형님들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생산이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일상 채집 이십 완료했고요. 그리고 낚시 이십사입니다. 조금 있으면 이십오, 네, 완료할 수 있고요. 뭐 곤충 채집이라든지 나머지 이십씩 꾸준히 열심히 했습니다. 근데 형님들 요거 하실 때 참고하셔야 될 게 있어요. 제가 인벤토리가 있잖아요. 아무리 정액을 들었다 하더라도 되게 힘들어요, 이게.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보조 캐릭터로 저는 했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 했냐면요. 여기서 게임 종료를 눌러서 시작 화면으로 가서요. 보이시나요? 요 채집 마스터. 채집 마스터로 게임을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이름을 채집 마스터로 지었습니다. 자, 이 채집 마스터 얘가 하는 게 뭐냐면은, 예, 낚시입니다. 낚시하다 보면은 굉장히 아이템들, 잡템들 많이 쌓이고 청소하기도 귀찮잖아요. 보시면은 망가진 옷감 백구십이 개 막 이렇습니다. 근데 얘가 보시면은 황금 날개 열한 개 있죠. 왜 열한 개가 있냐? 달걀을 한 천 개 정도 획득하면은 화-, 달걀이 하나, 황금 달걀이 하나 정도 나오거든요. 어떤 식으로 업을 했냐면은 예, 울라 대륙에서 여기 던바튼으로 갑니다. 던바튼에서 보시면은 여기 오른쪽에 둥지 있죠? 둥지 이쪽으로 일단 날아갑니다. 여기로 가기. 그리고 날아갑니다. 예, 이 둥지가 여기 가면은 세 개가 보이죠? 여기 로제로제님은 지금 잘못 있는데요. 저기 말고요. 자, 왼쪽 편에 여기 둥지입니다. 요 둥지에서 앞쪽 말고요. 어, 이 옆쪽 뒤쪽에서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서 알을 캐면 됩니다. 알을 캐면 되는데 예전에는 황금 달걀이 나올 때까지 노가다를 떴지만 지금은 좀 달라졌죠. 자, 순서대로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자, 오른쪽 위에 메뉴를 먼저 누릅니다. 메뉴를 누르고 나면은 요 도감이라고 있습니다. 도감. 예, 도감을 누르시고요. 거기서 상단에 모험 일지를 누릅니다. 그러면 모험 일지 도감 보상이 있죠. 요걸 누른 다음에 보시면은 자, 아래쪽에 티르코네일 보물 재료 상자라고 있죠. 요걸 한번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구성품 정보를 눌립니다. 그럼 황금 달걀 보이시죠? 요걸 누른 다음에 구하는 방법 둥지 요렇게 하면은 밤새도록 네, 인벤토리 터질 때까지 달걀 오천 개, 육천 개 끝 캘 때까지 지금 무한으로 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채집을 마스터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생활 스킬에서 채집을 마스터 시켰습니다. 형님들, 다른 채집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식으로 어, 채집을 할 수 있는 게 있고요. 낚시처럼 무한히 돌리는 게 있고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형님들 스타일에 맞춰가지고 재미있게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렇게 좀 짧게 준비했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게 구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 좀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A게임티비였고요. 처음 보신 형님들은 구독, 좋아요, 댓글 꼭 좀 부탁드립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